감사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음 전파라는 사명을 맡겨주셨기에 이 시간도 방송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동일한 은혜로 채워주시고 이 시간 모든 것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잘 계셨습니까? 오늘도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을 통해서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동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성령 안에서 지어져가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아마 많이 읽어보시고 많이 설교를 들어보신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악된 이 세상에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시려고 독생성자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대속의 죄를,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예수님도 한 분이시고 성경도 하나님의 한 말씀으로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죄악된 담이 가로막혀서 도저히 우리 인간의 힘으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퉁이 돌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함께 지어져 가는 줄 믿습니다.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과 오늘 여기에 계신 사역자님들도 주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 맞습니까?
점심들 드셨지요? 안 드셨습니까? 이따가 끝나고 여기 맛있는 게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힘내시고, 예, 설교하는 자나 들으시는 분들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 이제 같이 즐거워하고 같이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이 어떤 걸까요? 우리가 집을 한 채 지으려고 해도 한 사람이 집을 지을 수는 없습니다. 돌을 쌓는 사람, 철근을 쌓는 사람, 콘크리트 하는 사람, 미장하는 사람, 타일을 붙이는 사람, 인테리어 하는 사람, 많은 사람이 필요에 의해서 한 칸의 집이 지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 나라 이 땅 가운데 임재해 오실 때까지 주 안에서 집을 지어져 가는 것은 어떤 모양으로 집을 지어져 가야 하는지 성경 속에서 자세히 말씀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몇 구절 찾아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선지자들의 돌아가신 터 위에 세워졌어요. 누구 터 위라고요? 선지자들이 오늘날 우리에게 이 복음을 전해주시려고 예수님과 더불어 복음 전하다가 전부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제대로 생을 이어가신 분들이 별로 없다는 말씀이죠. 왜요? 우리 손에 성경 한 권 지어줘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해주시려고 다 돌아가셨습니다. 그런 수고하신 선지자들의 터 위에 우리는 세우심을 입었기 때문에 그분들의 그 복음을 존중하고, 아까 우리 김연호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오직 주의 복음 위에 우리는 세우심을 입고 가는 구원받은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4장 2절 3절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어떻게 지키라고요? 힘써서 지키래요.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우리가 같이 신앙하다 보면 티격태격 다툽니다. 저도 한 주 전에 두 주 전에 티격태격 했어요. 근데 오늘 미안해가지고 하회하고 내가 정말 두 주간 생각해보다 보니까 야, 내가 그분의 입장을 모르고 내 혼자 그냥 이 얘기를 하고 막 그랬구나. 굉장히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분을 만나면 꼭 안아줘야지. 그래서 오늘 와서 안아줬어요.
얼마나 기분 좋은지, 이게 아, 주의 사랑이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안 싸울 순 없고 안 다툴 순 없어요. 아직 우리가 성화가 덜 됐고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이 우리 안에 갖춰지지 못했기 때문에 늘 시기하고 다투고 싸우고 하는 때도 있지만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어떻게 해가 지기 전에 돌이키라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장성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 날마다 주님이 주신 이 교훈의 말씀으로 거듭나야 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에서 32절은 좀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에서 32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언제까지요? 구속의 날까지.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인치심을 받았기 때문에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한다 말씀하셨고, 서로 다투고 싸우고 하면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근심하시고 마귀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박수를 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는 이 주시는 말씀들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늘 지켜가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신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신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의 계명은 예수님의 계명이지요. 신약성경 27권 안에 주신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만이 나를 사랑하는 자라, 이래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 자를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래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가 주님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 사랑합니다. 입으로만 할 것이 아니라 말씀 속에서 주신 계명들을 하나하나 부족하지만 날마다 지켜나가려고 애쓰고 몸부림치면서 나갈 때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고 약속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리 했을 때에 우리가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 빌립보서 3장 12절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이런 말씀을 바울 사도께서 빌립보 교회에 서신으로 주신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바라볼 때에 사도 바울은 엄청난 사명을 감당하신 분입니다. 순교당하기까지. 근데 이분도 하시는 말씀이 나는 이만큼 일했으니 주님 나라에 나는 갈 것을 확신하노라 이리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받았다 함도 아니요. 오직 그날까지 앞을 향해서 쫓아가노라, 달려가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면 이 말씀을 항상 우리 마음에 경고심을 가지고 우리도 이와 같은 심정으로 가야 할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구원받는 게 그렇게 쉬울 것 같으면 이런 말씀 필요 없습니다. 성경 신약 딱 한 장, 믿으면 구원 천국, 안 믿으면 불신지옥 한 장이면 돼요. 그런데 그 선지자들이 피를 흘려 죽으시면서 우리에게 이 성경을 주신 이유는 이렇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많은 거예요. 뭐라고요? 우리가 구원에서 떨어질까봐, 말씀에서 떨어질까봐, 천국에 못 갈까봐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라. 이미 얻은 것이 아니다. 그날까지 앞을 향하여 상 받는 자처럼 쫓아가야 할 것이니라. 이런 부탁을 하시는 것이지요. 만약에 이렇게 안 하면요? 이렇게 안 하면 베드로전서 4장 17절에 하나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디서요? 절간에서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럼 베드로 사도께서 하신 말씀이 헛된 말씀으로 장난하자고 이런 말씀 쓴 거 아니거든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고 서로 미워하고 물고 먹고 마귀가 좋아하는 행동을 하고 교회가 교회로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때 하나님 집에서 심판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에스겔 9장 6절에도 내 성소에서 심판을 시작한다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기왕 예수를 믿을 바에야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과 주님이 명하신 이 계명들을 잘 지켜서 심판받는 자리에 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랑받는 귀한 자리에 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과 오늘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들, 우리 주님께서 주신 이 계명을 잘 지켜 행해서 천국에서 만나 뵐 수 있는 그날까지 앞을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